자, 지금부터 막판 3판 할 건데 둘밖에 없어? 가나요? Hello! 뭐야? 어? 이건 뭐야? <laughs> 이건 뭐야? 우리 다 같이 크리스마스 룩으로 가볼까요? 좋은데? 여러분, 크리스마스 룩으로 가봅시다. 크리스마스러운 게 뭐가 있을까? 할 거면 제대로 꾸미고 가야지. 이게 가장 나은 거. 전 이걸로 가겠습니다. 산타 이거밖에 없나? 루돌프, 밴드. 뭔가 크리스마스 분위기 이런 거 없나? 크리스마스 번호표. 아! 좋아! 좋아요! 제가 크리스마스 때 일하느라 방송을 못 켜가지고 늘 크리스마스 보내겠습니다. 아, 너무 좋은데? 아, 재밌다. 가자! 첫 번째 번 출발! <laughs> 가자! 크리스마스! 출발! 아, 좋아. 제대로죠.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맵 같은 거 없나? 약간 겨울 분위기 나는 얼음? 빙하 이런 데 가야 되나? 아이스 테마? 아이스 테마로 한번 가볼까? 그러면은 아이스 하나 하고 그거 산타 선물 포장하는 거 하나 하면 되겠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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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 아하하! 가자, 얘들아. 출발. 자, 지금부터 우리 산타 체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빨리 해야 되거든요. 빨리 가서 이제 선물 포장하고 다 해야 돼요. 비밀 공간이에요, 여기. 자, 우리 산타 어린이들 일렬로 쓰세요. 일로 오세요. 일렬로 쓰세요. 산타 어린이들 일렬로 쓰세요. 일렬로. 야! 일렬로 쓰라고! 일렬로 쓰라니까 치고 있어! 이놈의 새끼들이! 살린이는 말을 안 들어. <laughs> 우리 살린이는 말을 안 들어. 자, 막판에 이제 선물 포장 다 하고 배달 갑니다. 가자. 자, 살린이 친구들, 우리 이제 배달을 갈 거예요. 배달비 4,000원 현금으로만 결제 가능해요. 내 거예요. 자, 살린이 친구들 준비됐나요? 왜죠? <laughs> 미치겠네. 조금씩 싸서 말려요. 밥으로 맞아볼래요? 자, 갑시다. 자, 우리 배달을 한번 가봅시다. 갑시다. 제발! 자, 안전운전 해야 돼요, 여러분. 어린이 여러분, 앞으로 크리스마스 때는 머리맡에 4,000원씩 두고 주무세요. 아, 그렇지 않으면 선물이 없어요. 아니, 어떻게 가라는 거예요? 우와!
아! 어린이 여러분, 선물이 젖어올 수도 있어요. 원래 그런 거예요. 네? 사진이요? 야! 아, 진짜요? 사진 찍고 끝낼까요, 우리? 가자. 마지막 사진 찍고 끝내자. 좋다. 좋다, 좋다. 아주 좋아. 가자. 사진 찍자. 어린이 친구들 특별 보너스로 배달 한 번만 더 갈게요. 배달료 4,000원 현금이고요. 계좌이체. 근데 이거 트리가 안 보여요. 트리가 안 보여요. 여기서만 보이거든? 여기서만 보여. 얘들아, 일로 와봐, 일단. 얘들아, 나 외로워. 다 일로 오세요. 자, 앞에 여기 이렇게 2명, 뒤에 3명 가자. 지그재그로 서, 지그재그로. 자, 줄 맞춰, 줄 맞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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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맞춰. 그렇지. 너무 떨어져 있는 거 아니에요? 좀 붙어, 서로 붙어. 됐어. 아닌가? 아씨, 어떻게 해야 되지? 그렇지. 야, 딱 좋아. 딱 좋아, 얘들아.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디가, 쟤 어디가? 야, 안 되겠다. 오각형 만들어라, 오각형. 내 옆에 있는 분 뒤로 오시고. 그렇지. 그래, 그래, 그래. 어디까지 가? 말 지지리도 안 들어. 어디까지 가? <laughs> 내 옆에 와, 내 옆에. 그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딱, 야! 가만히 있어. 오케이. 혹시 모르니까 리플레이로 들어갈 거 하나 찍자. 자, 여러분들 이제 트리 앞으로 오세요. 야, 이건 또 빨리 잡는다? 자리? 나와, 내가 센터. 한 3초간 가만히 있어. 하나, 둘, 가만히. 야, 가만, 야마! 가만히 있어. 하나, 둘, 야, 가만히 있어! <laughs> 하나, 둘, 아, 채팅 치지 마! 하나, 둘, 셋, 오케이! 야, 가자! 야, 사진 찍기 왜 이렇게 힘드냐? 유치원인 줄. 와, 나 고생 많았다. 와, 힘들다.